자, 예제 일 번, 칠 번 문제인데 예제 일 번이고 그리고 칠 번 문제야 지금. 자, 이 상태에서 에프엑스가 x 더하기 지엑스가 x의 제곱일 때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함수를 곱한 함수 x 더하기 이에다가 그 다음에 x의 제곱 제곱을 곱할 거라. 그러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이 된다고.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눠주는 함수. 자, 이런 함수는 뭐가 되냐면 x의 제곱분의 x 더하기 이가 되는데 이건 다항함수잖아. 그치? 다항함수는 전, 전체 실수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 얘는 지금 뭐냐면은 x가 영일 때를 제외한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잖아. 그치? 자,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야. 이거는 다항함수, 얘는 분수함수. 그치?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.